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이엔플러스 주주님들, 네, 미리 축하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엔플러스 도대체 왜 이렇게 세력들이 미친 듯이 사 모으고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도 여기서 모르고 계시면 절대로 안 되는 이 재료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이 매수가, 매도가에 대한 정확한 가격 전략과 투자 포인트까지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또 제가 오늘 이 마지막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 이엔플러스만큼 장기적으로 수십 배 급등할 종목, 이차전지 관련주이지만 아직 바닥에 있는 종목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 선물까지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차트를 보시면 현재 세력들의 의도적인 매집봉이 있습니다. 정말 장기적으로 우리가 한번 차트를 보겠습니다. 크게 보시면 한동안 몇 년 동안 박스권 구간에서 탈피를 못하고 있던 구간이 있었죠. 이때 보시면 간혹 이렇게 거래량 터진 양봉들이 중간중간에 나와 있었습니다. 이건 뭐냐? 결국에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봤을 때 지금의 이러한 폭등 추세는 결국에 몇 년 전부터 지금 진행이 되었다라는 거고요. 이 박스권을 그리면서 저가에서 물량을 사 모으고 있었죠. 그리고 이때 역시도 엄청난 거래량이 수반이 되면서 거의 뭐 이 년에 걸쳐서 네, 매집이 나왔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현재 나오다가 저점을 그리면서 지금부터 시세 분출을 막 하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네, 여러분들 지금 저점에서부터 현재 세 배 가까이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고작 이 세력들이 세 배 수익을 보기 위해서 이 장기간 동안 매집을 해왔느냐? 네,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죠. 앞으로 이엔플러스 추가적으로 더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역시도 오십이 주 최고가를 갱신을 하면서 이렇게 수급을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는 겁니다. 아직은 전혀 나갈 생각이 없어 보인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세력들의 궁극적인 의도를 여러분들이 네, 파악을 하셔야겠죠. 과연 뭐 때문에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을 시켰느냐? 네, 바로 오늘도 이따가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이 방역 갭필러에 대한 글로벌 최고 등급을 인증을 받았다라는 소식이 올해 중반기부터 계속해서 이슈화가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지금 정점을 찍고 있다라는 거고, 현재 전기차, 이 배터리 시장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이천삼십 년까지 지금보다 훨씬 더 고공 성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방역 갭필러는 앞으로 계속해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엄청난 수주 확대가 더욱더 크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월 이십칠일에 매수가 사천칠백 원대 이렇게 잡아드렸고요.
목표가는 칠천 원 제시를 드렸습니다. 뭐 못 파셨던 분들은 오늘 충분히 기회가 있었고요. 그 전에도 몇 번 칠천 원 터치 정도는 했었네요. 그리고 손절가는 이제 사천 원 이하대까지 이렇게 제시를 드렸고요. 매수가 사천칠백 원대 이때 이제 말씀을 드렸죠. 시월 이십칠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한 달 만에 무려 오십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달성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때 문자 보내주셔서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 네, 정말 축하드리고요. 네, 이전에 놓쳐서 못 받아가신 분들도 별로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 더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하셔야 될 일은 정확히 내가 매수가를 어디서 잡아야 되고 어디까지 목표가를 봐야 되느냐, 이걸 정확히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네, 지금 우리 연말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 계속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줄 겁니다. 이때 못 받아가신 분들 이번엔 꼭 놓치지 마시고요. 네, 이 저가 매수 고가 매도 하셔서 수익 극대화 하실 분들은 가격 전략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차 가격 전략 참여 방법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이렇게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에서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 수익 보는 비율이 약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력이 부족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 대부분이 이 돈을 벌기보다는 이제 손실을 안 보기 위해서 굉장히 급급한 상황들이 많이 벌어지죠. 그렇지만 역으로 이러한 가격 전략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이 수익을 역으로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이번 하반기, 이번 남은 연말이 이 차 전지에 있어서 정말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절대로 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최근에 이렇게 정보만 빼가시고 구독, 좋아요도 없이 그냥 나몰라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도 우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드릴 수밖에 없겠죠. 네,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렇게 구독 문자 보내주시는 거 별로 어려운 거 아니시죠? 네, 한 번씩 눌러주시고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네, 가끔 조금 지난 영상 같다라고 해서 문자 보내기 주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제가 영상을 계속해서 업로드를 드리는 이유는 이 매수 관점이 유효하기 때문에 네, 영상이 올라와 있다면 이 매수 타점이 계속 유효한 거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냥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네, 그렇다면 이엔플러스 현재 외국인이 이렇게 백만 주라는 어마어마한 수급이 왜 들어오고 있는지 여러분들 이거 정확히 알고 가셔야겠죠? 네, 오늘도 사실상 같은 이슈입니다. 제가 드렸던 투자 포인트와 별반 다르지 않는데 이번에는 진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일단 국내 배터리 대기업 벤더로 현재 등록을 했다라는 소식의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 방열 갭필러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현재 이 방열 갭필러 자체 개발을 한 거 아시죠? 바로 이엔플러스가 방열 갭필러를 자체 개발을 했다라는 건데요. 이게 왜 대단하냐면 여러분들 그동안 이차 전지가 굉장히 불안정했던 요소가 딱 한 가지 있었죠. 바로 이제 화재 사건이었는데 한 몇 년 전에도 계속해서 이에스에스 뭐 화재 사건, 이차 전지 배터리 분란 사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다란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지금 전기차에 의구심을 갖는 사람들이 좀 있습니다. 과연 안전할까라는 의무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걸 지금 줄이기 위해서는 결국에 이 방열 갭필러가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이차 전지 시장이 커질수록 앞으로 수주가 계속해서 확대가 될 수밖에 없는 사안이기 때문에 단순히 기대감으로 볼 게 아니라 이게 바로 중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어떤 요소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 방열 갭필러 과거에 미국 유엘 구사를 인증을 받았습니다. 제가 시월 달에 이렇게 추천드렸던 이 명확한 이유가 여기에 있었는데요. 여러분들 이 유엘 구사는 바로 미국에서 이 난연성을 평가하는 이제 시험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난연성이란 건 말 그대로 얼마나 화재를 잘 막을 수 있느냐, 강도를 평가를 하는 겁니다. 네, 그런데 이엔플러스의 방열 갭필러가 무려 지금 현재 가장 높은 단계인 브이 공 단계를 인증을 받은 거고요. 이에 따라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엔플러스에 엄청나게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무려 테스트를 했을 때 이 삼십 초 내에 자체 소화가 됐다라는 거예요. 정말 최고의 기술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방열 갭필러 배터리 이 셀과 하우징 사이에서 이제 도포되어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공기나 이물질로부터 이런 열 전달을 방해하는 이제 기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이차 전지에서 지금 계속해서 요구되는 사항이 이 안정성인 만큼 이 방열 갭필러 이차 전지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수주가 엄청나게 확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게다가 이 방열 갭필러를 가지고 있는 이제 기업들은 많겠지만 이 정도로 안정성에서 우수함을 보여준 기업은 몇 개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엔플러스의 경쟁력도 이 타 기업과는 엄청나게 차별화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세력들은 미리 알고 진입을 한 거겠죠. 기관과 외국인들은 벌써부터 이런 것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저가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하면서 올렸다라는 거죠. 자, 당연히 이제 세력들은요, 개인 투자자들보다 정보가 훨씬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자본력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선점이 가능하다라는 거고, 주가를 끌어올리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겠죠. 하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자본력은 안 돼도요, 정보를 그들과 비슷한 선상에서 알고 있다면 충분히 같이 탑승을 하고 같이 빠져나오는 전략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에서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런 민감한 정보들까지 전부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참여 방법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이엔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네, 꼭 참여하셔서 이렇게 마지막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쉽게 얘기해서 돈은 그들보다 없지만 정보만큼은 같이 알 수 있다. 그렇게 되면은 충분히 우리도 그들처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빠져나오는 전략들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절대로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되겠죠. 지금이라도 늦는 거 아닌가 싶어서 아쉬운 마음에 그냥 들어갔다가 여기서 내일 올라가면 다행이지만 만약에 조정이 크게 나온다면 단기적으로 손실률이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절대로 여러분들 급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매수가 드리는 자리들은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접근을 하실 수 있는 조정이 굉장히 크게 나오는 구간에서 드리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매수가 매도가 꼭 알아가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아무리 좋은 종목도 꼭대기에서 사서 물려버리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네, 혹시라도 이 종목 매수를 하고 계셔서 수익이신 분들도 매도가까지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네, 이렇게 이엔플러스처럼 수배 급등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종목을 매수하시는 분들은 정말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이 종목은 바로 이차전지 장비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여러분들 이차전지에 대한 스토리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번에 조금 조정을 받더라도 내년까지 계속해서 갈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런데 이 이차전지 안에서도 섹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완성차 업체들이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러고 이제 돈의 흐름이 어디로 흘러갔냐? 바로 이제 배터리 완성차 업체들로 옮겨갔었죠. 그리고 세 번째, 바로 이 배터리를 만들 때 필요한 소재 쪽으로 다시 한번 옮겨갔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 바로 이런 폐배터리 재활용 기업 쪽으로 다시 한번 돈이 옮겨갔죠. 그리고 피날레, 바로 다시 리튬 관련주 쪽으로 돈이 옮겨가면서 단기간에 엄청난 폭등을 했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여기서 맞추셔야 될 거 다음 섹터는 어디냐? 바로 장비주다라는 겁니다. 이차전지 관련해서 크게 보면 전기차죠. 전기차 관련해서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해서 엄청나게 다양한 업종들이 급등이 나왔지만 유일하게 안 나온 것이 바로 장비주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이차전지가 돈이 어디로 흐르고 있는지 여러분들 이걸 체크하셔야지 바닥에 있는 종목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뭐 흔히 알고 계시는 금양이라든지 이미 오를 대로 올라버린 종목들도 당연히 좋겠지만 그런 종목들은 가격적인 리스크가 좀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수배, 수십 배 급등을 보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제 시작하는 종목을 잡으셔야겠죠. 네, 하고 많은 장비주 중에서 왜 이 종목이냐? 바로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공급처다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현재 우리나라 내노라는 기업들 보면 삼성 에스디아이, 뭐 엘지에너지솔루션 굉장히 많이 있죠. 그런데 여기서 배터리 점유율 일 위 기업이 어디냐? 바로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공급을 하고 있는 이 기업은 앞으로 엘지에너지솔루션, 네, 세계 점유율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을 감안해본다면 동사의 장비 수주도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지금 남들이 다 누구나 알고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들 이런 것들도 이제 매수 타점을 잘 잡으면 좋겠지만 이런 것들은 내려올 때까지 지금 좀 때를 기다려야 되는 거고요. 지금 당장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은 바로 바닥을 만들어주고 있는 이차전지 기업들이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금양 그리고 많이 알고 계시는 뭐 이차전지 관련주들 처음에 굉장히 생소한 종목들이었죠. 그런데 결국 장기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나니까 여러분들이 이제서야 관심을 가졌단 말이에요. 네, 그렇듯 처음에는 누구나 관심이 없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은 항상 삼 차, 사 차, 오 차 상승 나오면 그때부터 이제 관심을 가지시기 시작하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것도 타점을 잘 잡으면 단기적으로 급등 당연히 누릴 수 있지만 만약에 이렇게 초창기에 잡아서 수배, 수십 배 급등 보고 싶으신 분들은 무조건 바닥에서 일 차적으로 올라올 때 진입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이차전지 장비주들 아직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쪽으로 돈이 쏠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 네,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까지 꼭 선물로 드리니까요. 네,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참여 방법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종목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자세한 가격 전략, 종목명, 그리고 투자 포인트까지 정확하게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네, 많은 참여 네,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